안녕하세요. 정릉 열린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유인자입니다. 성북구 제1호 서울특별시가 지정한 글로벌 부동산으로 일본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정릉중앙하이츠빌 2단지는 총 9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릉중앙하이츠빌 2단지 정문 앞에 파출소가 있어 치안과 방범 문제를 안심할 수 있으며 정릉이동 주민센터도 있어 갖가지 행정 업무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릉도서관이 있어 아이들에게 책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정릉도서관뿐만 아니라 근처에 아리랑 도서관도 있으며 아리랑 신화센터에서는 영화도 저렴하게 볼 수 있습니다. 우이신설선 정릉역에서 도보로 아파트 정문까지 5분이 소요되며 우이신설선을 타고 2호선, 4호선, 1호선, 6호선 환승이 가능합니다. 정문앞 버스 정류장에는 공항 버스뿐만 아니라 서울 곳곳으로 가는 버스들이 참 많습니다. 버스를 타거나 자차를 이용하시면 종로, 광화문까지 30분 내에 갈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조금만 가면 바로 내부 순환도로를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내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이마트 전부 차로 15분 거리에 있고 버스 이용도 가능합니다. 성신여대, 국민대, 고려대, 성균관대 등 명문대학교의 버스 한 번으로 갈 수 있으며 서울대학교 병원과 고려대학교 병원이 가까이 있어 응급상황에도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놀이터 바로 옆에는 어린이집이 있어 멀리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정릉중앙하이츠빌 2단지 놀이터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주차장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후문으로 나가서 10분만 걸어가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정릉이 있습니다. 서울임에도 공기가 깨끗하고 녹음이 푸르른 숲이 가까이 있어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아파트 후문에서 정수초등학교까지 걸어서 5분이 걸립니다. 정수초등학교는 천편일률적인 학교 건축물이 아닌 아름다운 한옥도서관이 있습니다. 한옥에서 책을 읽으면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수초등학교 뒤편으로는 북한산 동네숲이 있어 강아지 산책 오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북악산이 연결돼 있어 등산 좋아하시는 분은 매일매일 산에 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19평 기본형입니다. 24평 기본형입니다. 25평 기본형입니다. 26평 A형 기본형입니다. 26평 B형 기본형입니다. 26평 C형 기본형입니다. 28평 기본형입니다. 32평 A형 기본형입니다. 32평 B형 기본형입니다. 34평 A형 기본형입니다. 34평 B형 기본형입니다. 36평 기본형입니다. 41평 기본형입니다. 50평 기본형입니다. 정릉중앙하이츠빌 2단지는 교통, 생활, 문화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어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정릉역에서 도보로 2분 거리에 열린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습니다. 정릉중앙하이츠빌 2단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부탁드리며 매물 접수하실 분들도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특별시 지정 글로벌 부동산 정릉 열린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유인자였습니다.